아직 이제 완벽하지 않은 거죠. 계속 개선을 하고 있고 좋아지긴 하겠지만
네, 네, 네.
그렇게 그 무리한 상황으로
응,
진행된 <clears throat> 배달이
응, 응,
고객들은 보고 있단 말이에요.
응.
배민이 자랑하는 아, 고객님 우리 라이더가 지금 어디쯤 오고 있는지 보세요라고 해놓은 그 시스템이 그전에도 같은 시간이 걸려서 한 시간 후에 왔어도 그때 몰랐는데 지금은 에이아이 시스템이 널뛰듯이
그치, 그치, 그치. 응, 응, 응,
갈지자로 엉뚱한 데로 보내서 시간을 갖다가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그 이상
응.
돌다가 온단 말이에요. 물론 그래도 따뜻하고 괜찮은 음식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심리적인 것도, 심, 심리적인 것도 있더라고요.
그치.
있다고요.
심리적인 것도 있겠지? 응,
아, 내가 지금 받은 음식이 따뜻한데, 야, 이거 내가 이거 <laughs> 쳐다보다 보니까 한 시간 전에 한 거야.
응, 응, 응.
근데 한 시간 후에 갖다 줬어, 나한테.
응.
그걸 먹고 싶겠냐고요.
그러니까 어쩐지 고객들도 이제 요즘에 너무 없어요. 안 와. 왜 안 오나 했더니 나는 며칠 전에 그 배민에서 그 비마켓 그 뭐 확진자 나왔다고 뉴스에 헤드라인 한번 때려가지고 나 그래서 배달이 없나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이미 배달이 그 전부터 줄었죠.
음, 여러분 확실히 배달이 줄은 이유가 따로 있었던 것 같네요. 내가 몰랐는데 우리 기사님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물론 제가 말씀드린 게 모든 원인은 아니고, 아니지만 일부 원인이 되죠.
일부적인 거. 그렇지, 안 될 수는 없지. 그죠?
우리가 모르고 먹는 것과 알고 먹는 건 틀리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그 고객들이 어떻게 오해를 하냐면 어떤 음식은, 그러니까 어떤 식당은 무조건 오 분이에요.
음. 그거 자, 조리 잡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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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리 시간이. 그래서 실제 오 분 만에 나와요. 뭐 한꺼번에 콜에 순간적으로 너무 많이 밀리면 좀 지연될 수는 있지만, 근데 똑같은 요리인데 다른 상점에서는 뭐 십 분, 또 다른 상점에서 이십 분, 그 이상이 걸리는 상점도 있고요.
응, 응. 응, 그렇지. 시간이 다 다르지. 그치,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런 것도 있어.
근데 고객들은 야, 내가 한 시간 전에 주문했는데 한 시간 만에 받은 거야, 주문하고. 사실 주문하고 한 시간 만에 받는 건 정상적인 거예요. 왜 그러냐?
고객이 주문하고 콜이 뜨는데 시간이 갭차가 몇 분 걸려요. 바로 뜨지 않아요. 우리 앱상에.
그치, 그치. 음, 음.
뭐 어떤 원리로 이렇게 되는지는 뭐 자세히 모르겠지만 그럼 그 뭐 한 오 분이라 치자고요. 최대. 어떤 경우에는 <clears throat> 오 분이 지나도 안 뜨는 경우도 있고 그렇긴 한데 오 분이라 치고 그럼 그 콜이 떴을 때 라이더가 바로 잡냐? 경로가 맞는 라이더가 있으면 잡겠죠. 근데 그 매장이 바로 내 코앞에 있어도 라이더가 못 잡는 경우가 허다해요. 왜?
왜, 왜 그런 거예요, 그거는?
내가 다른 음식 잡아서 지금 가고 있는데 그 방향이랑 반대쪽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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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보면은 네.
옛날 같았으면 잡아서 갔는데. 에이아이 배차다 보니까.
아니 아니 에이아이 배차 아닐 때도 그 정도 되면 못해요.
음,
만약 예전에 그런 사람이 있었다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고 실제로 제가 해봐도 그렇게 못 잡아요.
음.
정말 괜찮은 콜인데 내가 도저히 잡을 수가 없어. <laughs> 그런 게 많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라이더가 그 배차를 잡을 때까지 뭐 한 오 분, 십 분 걸릴 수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삼십 분, 사십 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아, 있어요.
그럼 라이더가 그 콜을 잡고 조리 요청을 누른다고요. 물론 지금은 자동 조리 요청이 되지만
그죠? 라이더가 잡자마자 이제 시간이 바로 잡으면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시스템? 잡으면은 배차가 되면
그, 그
에이아이는 그 기사한테 배차를 넘겼는데 그 기사가 이걸 잡아야 바로 나한테 시간이 조리 요청이 오는 거예요?
아니요. 에이아이, 에이아이 배치하는 건 모든 걸 인공지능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응.
라이더는 관여를 안 해요.
음.
라이더가 한테 라- 그 배차를 줬는데 라이더가 그걸 수락을 하면 수락을 누르면
그러니까 수락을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 배차 줬는데.
예, 그 즉시 조리 요청이 들어가요.
그렇죠. 수락을 눌러야 조리 요청 들어가는 거죠.
예, 네네, 네네.
음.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 일반 배차도 어떻게 되냐면 내가 콜을 잡으면 자동으로 즉시 조리 요청이 들어가요.
음.
그래서 코앞에 같은 경로에 설령 있는 식당이 있어도
음. 음.
내가 지금 이미 잡아야 될, 잡아서 갖고 가야 될 음식이 오 분 만에 나오는 거다.
음. 음.
그러면 올바른 버거가 이십 분 걸린다. 그럼 올바른 버거를 못 잡아요. 가는 같은 동, 같은 단지, 같은 동, 같은 집에서 시켰어도 그걸 못 갖고 가요.
내가 예전에 초창기 때 작년 구월 십육일 날 오픈해가지고 올해까지는 항상 내가 무조건 십 분 어택으로 항상 막 밀리지 않고서야 거의 기본 항상 십 분을 잡았단 말이야. 내가 좀 타이트하게 막 빨리빨리 찍고 싶어가지고. 근데 아 이제 언제부턴가 내가 십오 분을 바꿨어요. 너무 타이트해도 어? 좀 기사 입장에서도 그렇고 내 입장에서도 그렇고 좀 뭔가 좀, 좀 그럴 것 같아서 좀 여유 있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십오 분 잡았어요. 어떤 게 나은 것 같아요?
십 분이요.
십 분이나?
십오 분, 이십 분짜리 잘 안 잡아요.
아, 그래요?
제일 싫어요, 라이더들이.
아, 그렇구나.
콜 많이 뛰는 게 돈 버는 거다 보니까 대기 시간, 대기 시간 긴 거를 제일 싫어해요.
그치. 그래서 빨리 좀 빼줬지.
어떤 집들이 있냐면 타임스퀘어에 이제 쿠차라라고 하는 매장은 지하 일 층에 있는데
음,
이 친구들은 무조건 이십 분을 찍어요.
음,
근데 내가 그 근처에서 막 뭐 비마트 물건이든 아니면 다른 음식을 갖다 픽업을 했어요.
음,
기다릴 시간이 없어. 근데 같은 경로에 쿠차라가 떴다. 이건 분명히 조리 요청이, 조리 시간이 이십 분이에요.
음, 어.
바로 잡아요. 왜 잡냐? 조리가 안 돼 있어도 가서 빨리 해달라 그러면 몇, 불과 빠르면 일, 이 분 아니면 이, 삼 분 만에 바로 준비를 해줘요.
쿠차가 뭐, 무슨 음식이야?
샐러드요.
아, 샐러드는 금방 하잖아.
예.
근데 그걸 이십 분 잡는다고? 애들 참 뭐 문제 있나?
아니, 항상 그렇게 잡아요, 거기는. 예. 자기들이 그런 조리 시간 관련돼서 이제 클레임을 받기 싫으니까. 근데 그거 음식은 미리 만들어 놔야 되잖아요.
그렇지, 샐러드는.
예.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홀딱 하면은 바로 이제 다 해서 포장을 해놔요. 그리고 이제 손님이 많은 경우에 갔을 때 안 돼 있는 경우가 있어도 아무리 늦어도 불과 몇 분 만에 바로 해줘요.
어, 나도 십 분 잡아도 항상 이 분, 삼 분, 십오 분 잡으면은 보통 사, 오 분 이렇게 남겨놓고 빨리 드리긴 하는데. 음, 그러면 요즘에 배달 없는 게 다 그거구나. 아무래도 시스템적으로 이제, 어?
고객들이 너무 많이 아는 거예요.
아니까. 그래서 배민 그지 같다 그래서 좀,
나도 그 이제 집에 애들이 이제 다 대학생이고 큰 애들이 있는데
어,
요즘 배달 음식을 좀 덜 시켜요.
요즘에 그 요기요 그 뭐 뭐 뭐 익스프레스로 바뀌었다고 그래갖고 이제 배달 좀 많아질 거라고. 어떤 기사분 또 요기요가 좀 바쁘다고 하던데 어때요? 나 하다가 빼버렸거든요. 짜증나고 요기요 익스프레로. 아니 뭐 <coughs> 메뉴나 뭐나 뭐 하나 수정하려면은 통화가 돼야지. 통화가 통화가 안 돼. 상담은 통화가 안 되고 다 카톡으로 이게 진행해야 되고 카톡도 그 붙잡고 있어서 연결될 때까지 바쁜데 누가 그걸 붙잡고 있냐고요. 짜증나서 치워버렸거든요. 요기요는. 근데 요즘에
배미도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요. 배민은 그래도 그나마 하나 마음에 드는 게 상담원이 바로 연결 통화돼서 어? 막 말 쫄리면 뭐라도 해, 해주긴 하니까.
라이더 들어오거나 그 업소나 아니면 그 음식 자체에 문제가 있거나 뭐가 있어도 전화 연결이 없어요. 아예 라인이 없어. 무조건 문자로.
요기요가 그래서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앞으로 배민도 그렇게 할 거예요. 첫째, 그 돈이 덜 들고, 둘째, 책임을 회피하기가 쉽거든.
그치, 책임 회피야 완전히. 와, 이제 개 짜증나더라니까 막. 완전 지- 어, 어디다 전화해야 되는지도 그 지금 말 안 되는 거 아닌가? 그죠?
근데 그게 뭐 이런 배달 쪽뿐 아니라 다른 그 산업 쪽에서 먼저 그런 식으로 해요.
그 미국 계열이니까 미국 계열 회사들이 다 그런 시스템에 거의 다.
예, 서구 쪽이 다 그래요.
응.